오늘은 어, 포르투갈 락다운 해제를 기념해서 어, 야들과 동물원에 가려고 합니다. 이거 했어 엄마가 그래 해봐. 아우 잘했네. 아우 잘했어요. 됐어? Ready? 응. 엘리즈, 오늘 동물원 가니까 좋아? 어, 네, 여기 여기 있는데. 아, 그쪽이야? 어, 그래, 알았어. 기차 타러 가자. Let's take train. I t take t animal. Animal? Yeah. 예. 보러 가는 거야? 예. Yeah. 오케이. Okay. 필리즈 동물원가 뭐 보고싶다고 다 보고싶었어 다 보고싶어? 뭐, 뭐가 제일 보고싶어 다 보고싶어 다다볼거야다볼거야필리즈 네, 코카콜라야 코카콜라 코카콜라 아니야 아야 빨간 기차야 아, 빨간 기차야 줄서는거 처음 봤어요 엄청 많아 이제 간다! 엄청 많아 그 왔어요 리자리자

타이거무 음. 호랑이 잔다 어? 호랑이 꽤일시작 호랑이 뭔갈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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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페리지 수다 봤네? 수다이, 여기 라보는 너무 이번에 보니까 너무 좋아? 필리지, 저건 뭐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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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인. 기인이가 온다! 응, 어디 와? 그치, 그치. 아니요, 기인이. 기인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응, 뭐가, 뭐가 있어? 뭐어 보고 싶다고? 에스코. 코끼리. 코끼리가 보고 싶어요. 코끼리는 여기 동물원에는 없어. 네. 응. 코끼리는 커. 코끼가 제일 좋아. 펠리지 근데 여기 이 동물원은 코끼리 만 없는데 어떻해